이것이 바로 부정선거다. 선관위 자백. 부정선거를 저지르려면 대가리 좀 좋은 놈들이라도 시키든지. 팩트 일. 오월 이십팔일 과천중앙선관위에서 자신들의 정당성을 입증한답시고 실시한 분류기 시연장에서 선관위 관계자가 발표한 내용. 프린트에 무선 통신 기능이 있다. 팩트 이. 정부기관에서 대규모로 물품을 구매하려면 조달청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팩트 삼. 선관위에서 프린트를 구매하려면 조달청에 구매 물품 사양을 올려서 조건에 맞는 제품을 구매하게 되어 있다. 팩트 사. 선거에 사용되는 컴퓨터 및 프린터에는 무선 통신 기능이 있으면 외부에서 선거 부정을 저지를, 저지를 소지가 있기 때문에 무선 통신 기능이 없는 장비를 사용해야 한다. 조건 일. 선관위에서 무선 통신 기능이 있는 제품 사양을 조달청에 올린 경우. 일. 선관위는 직무유기로 처벌. 이. 공명선거의 조건에 맞지 않는 장비로 치른 선거는 당연히 무효. 조건 이. 선관위에서 무선통신 기능이 없는 제품 사양을 조달, 조달청에 올린 경우 공명선거의 조건에 맞지 않게 무선통신 기능이 있는 제품이 선관위로 납품되면 선관위 직원은 당연히 요구한 사양에 맞지 않는 제품을 반품하고 요구사양에 맞는 무선통신 기능이 없는 제품을 다시 납품받아 선거를 치러야 하는 것이 선관위의 할 일이고 의무이다. 일. 그것을 이행하지 못한 선관위는 직무유기로 처벌. 이. 공명선거의 조건에 맞지 않는 장비로 치른 선거는 당연히 무효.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라 이 개새끼들아.